안녕하세요. 집콕과학놀이 함께할 현주쌤이에요. 오늘 함께할 과학놀이는 알록달록 메추리알. 메추리알을 하얀 메추리알로 만든 후 여러 가지 색을 칠해서 나만의 알록달록한 메추리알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요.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 삶은 메추리알, 컵, 식초, 네임펜, 키친타올. 책상 정리한 후 시작할게요. 메추리알이 잠기도록 식초를 부어주세요. 이 분쯤 지나면 메추리알 주변에 공기방울들이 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. 메추리알이 녹고 있는 거예요. 응? 메추리알이 녹는다고? 이때 흔들어주세요. 흔들흔들, 흔들흔들. 오, 흔드니까 메추리알 껍질이 조금씩 벗겨지고 있어요. 메추리알 껍데기의 주성분은 탄산칼슘인데요. 탄산칼슘은 식초를 만나면 이렇게 녹아요. 메추리알 껍데기가 녹아서 알 속에 들어있던 하얀 부분이 나타날 거예요. 하얀 부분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? 이제 물로 씻어올게요. 메추리알을 물로 씻어왔거든요. 짜잔! 정말 하얀 메추리알이 되었네요. 이거 보세요. 물기를 잘 닦아낸 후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주세요. 예쁘고 귀여운 알록달록 메추리알 완성!
아이고, 팽이로도 쓸 수 있네. 오늘은 메추리알 껍데기의 주성분인 탄산칼슘이 식초를 만나면 녹는 성질을 이용한 과학체험 활동을 해봤어요. 즐겁게 활동하며 과학과 친해지기 바래요. 안녕, 안녕.